오늘 가볍게 앞에 저챗을 좀 하고 그 다음에 롤토체스 하러 넘어가 봅시다. 롤토체스 할 거니까 롤 관련 월드컵? 롤을 모르지만 아니야, 오히려 모르니까 첫인상 월드컵으로 좋을 수도 있어. 챔피언 월드컵이 있고 이상형 월드컵이 역캐 남캐로 나눠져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 롤 챔피언 월드컵 삼십이 강만 한번 해봅시다. 누가 누군지 알겠는데 사실 모르겠어. <laughs> 이게 무슨 말이지? 누가 누군지 알 것 같지만 모르겠어. 제가 알고 있는 롤 지식은 굉장히 얕기 때문에. 렝가가 사자인가요? 외형만 따지면은 나르가 더 귀여운 것 같아. 렝가 아니야, 근데 렝가도 되게 든든해서 보디가드로 쓰긴 좋아 보이는데 같이 살고 싶다고 치면은 나르가 더 좋은 것 같아. 이거 분노 조절 장애예요? 아니야, 근데 괜찮아. 원래 고양이는 다 그래. 아, 분노하면 커져? <laughs> 그건 몰랐네. 티모는 알아. 티모는 나쁜 아이야. 티모는 찢어야 제맛. 전작 보면 대단해요? 근데 너무 귀여운 스킨을 갖다 놨다. <laughs> 원래 이게 티모 기본 스킨이 아니잖아. 왜 티모만 스킨 입혀줬어? 애들이 좀 외모가 꼴리면은 스킨을 입혀놓는데? 아이번 근데 좀 무섭게 생겼어. <laughs> 아이번이 지금 채팅에 가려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laughs> 너무 무섭게 생겼어. 애니는 알아요. 애니가 걔 아닌가? 곰인형 데리고 다니는 애? 아이번이 근데 너무 무섭게 생겨서 집에 드리고 싶진 않기 때문에 애니를 드릴게요. 아이번 <laughs> 선택해야죠. 아이번 너무 무섭잖아. 아, 근데 얘는 둘 다 무서운데? <laughs> 아이번을 선택해야 나무를 조금씩 팔아서 돈을 번다고요? 당신은 <laughs> 사탄입니까? 빅토르 약간 그거잖아. 여 뒤에 있는 거 기계팔이에요? 닥터 옥토퍼스야? 근데 좀 멋있다. 오른은 좀 되게 멋있는 대장장이 느낌이고 빅토르는 뭔가 되게 멋있는데 집에 들이기로는 오른이 더 좋을 것 같아. 아, 집 안에는 못 들여? 그럼 집 밖에 놓자. <laughs> 아, 너무 크구나 얘. 하긴 보기에도 크게 생겼어. <laughs> 아, 얘 마법사서 유튜브 찍어서 백만 뷰? 그것도 나쁘진 않은데? 아, 근데 빅토르는 뭔가 이 친구 설정을 모르겠지만 지, 뭐라 해야 되지? 나를 되게 수하처럼 부려먹을 것처럼 생겼어. <laughs> 저 친구 나를 나쁘게 쓸 것 같아. 요릭이랑 말자하가 있는데요. 요릭이 너무 무서워. 이건 뭐죠? 얘, 얘가 데리고 다니는 친구들인가? 이거 주령처럼 생겼잖아. 묘직이랑 공허 신부예요? 위험도는 말자하가 더 높아? 아, 그래? <laughs> 아니, 주령을 데리고 다니는데 위험도는 얘가 더 높다고? 아, 여기는 저거, 여기는 히드라를 데리고 다니네. <laughs> 여기는 히드라 데리고 다니네. 주령이 더 낫다. <laughs> 아, 이거 좀비예요?
<laughs> 주령이나 좀비나 비슷하지 뭐. 아, 요릭은 네크로맨서고. 아, 크툴루 광신도예요? <laughs> 크툴루 광신도, 크툴루는 좋은 건데 광신도는 나쁜 거라 에디슨 부활시켜서 사업 하나 하자. <laughs> 광신도가 더 나쁘지. 요릭으로 가자. <laughs> 여기는 득도했는데 원래 이런 친구예요? 나 블리츠 크랭크는 알아. 이거 맨날 그랩 날리는데 안 잡히는 애잖아. 시간 마법? 괜찮네. 블리츠 몸 안에 귀여운 아이가 있을 수도 있어? 아니야, 귀여운 아이가 있어도 좋기는 한데 질리언이 시간 마법이 있다는 거는 질리언을 데리고 과거로 가서 비트코인을 사면 되잖아. <laughs> 블리츠로 인형 뽑기 기계 다 뽑을 수 있어. 인형 뽑기 기계 좋긴 한데 비트코인이 훨씬 좋아. 과거로 가서 비트코인을 사서 내가 인형 뽑기를 차릴 수도 있어. <laughs> 베이가 잼민이야. 그니까 딱 그렇게 생겼어. 애기야 애기. 그냥 복숙이. <laughs> 아, 파이크 무서운 애네. <laughs> 베이가가 더 낫다. <laughs> 아, 생긴 것도 무섭게 생겼어. 베이가가 훨씬 낫다. 파이크로 여름에 모기 다 죽여달라 하면 꿀이겠다. 근데 나도 죽임. <laughs> 베이가로 가자. 무섭다. 예쁜 친구들이 있네요. 나 얘는 처음 봐. 얘도 처음 보고 <laughs> 얘도 처음 봐. 얘 뭐야, 누구야 얘네. 약간 롤체, 아니 롤체래. 롤 세계관에 있을 수 없을 것 같은 친구가 있네요. 왜 이렇게 순진해? 얘 원주민이에요? 얘는 무술가고. 얘는 뭔가 세계관을 잘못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인데? 애초에 리그 오브 레전드가 왜 열리는 거지? 뭔가 얘네도 그거 아니야? 대결 같은 거 아니에요? 약간 테일즈런너에서 일 등한테 소원의 돌 주듯이 얘네도 이기면 뭐 주는 거 아니야? 근데 얘는 왜 들어왔어? <laughs> 그냥 살아. 이렐리아가 이쁘니까 이쁜 애로 갑시다. 비에고 알아요. 아, 아는 건가? 비에고가 뭔가 되게 그건데? 뭐지? <laughs> 기억이 안 나. 비에고에 관한 서사가 있었는데? 아내 찾아 삼만리. 음, 네, 비에고는 생긴 건 괜찮은데 위험할 것 같아. <laughs> 이런 관상이 위험하거든요. 몰락한 왕이랑 경찰 누나? 그럼 난 경찰. 문도다. 문도는 괜찮을까? 문도? 문도 좀 바보긴 한데 위험하진 않을 것 같아. 바보라서 위험한 경우는 없거든요. 녹턴 불 잘 꺼요. 어, 녹턴한테 <laughs> 자기 전에 녹턴아 녹턴아 빨리 와봐 해서 왜 하고 오면 불 좀 꺼줘. 그런데? 그런 용도입니까? 문도는 왠지 좋아, 괜찮아, 나쁘지 않은데 우리 집이 뭔가 한 군데 고, 고장날 것 같아. 아, 한번 노린 적을 끝까지 가서 죽임. 사회인한테 좋겠는데? 얘 그리고 약간 암살자 같은 느낌 아니에요? 암살자 같은 느낌이니까 마음에 안 드는 상사가 있으면 가서 좀 없애달라고도 부탁할 수 있지 않을까? 당신은 <laughs> 사탄입니까? 녹턴 가자. 백스 귀엽다. 가렌은 뭐 하는 놈인지 모르겠지만 가봉이라고 불리는 아주 대단한 친구죠? 마력은 나쁜 거야 라는 국가에서 태어나서 마력은 나쁜 거다 하면서 자기도 마력 쓰. <laughs> 이상한 놈이네. 물구나무를 서고 대륙을 들고 있다고 주장한다고? 너도 바보구나. 지레게 남자 버전? 약간 그러면 그거네. 태양캐랑 지레게랑. 백스가 귀여워. 뭔가 집에 놓기에는 귀여워. 근데 지레게면은 <laughs> 위험한데? 지레게는 집에 들이면 안 되거든요? 귀엽지만 가렌으로 가자. 쓰레쉬. 영혼을 수확하는 그런 애인 건 알아요. 얘는 되게 큰데? 쓰레쉬 일한다고 집에 안 들어오는 아빠. 후자는 <laughs> 문지기 개. 우리 집에 아빠 하나 정도는 있어줘야지. 아니야, 소나는 기본이 이뻐. 왜? 이거 못 보던 스킨인데? 하여튼 저는 소나가 최고로 좋아요. 올라프는 뭐하는 친구인지 모르겠다. 이름은 많이 들어봤거든요. 아, 패드립 장인이야? 얘가 개예요? 네 엄마다? <laughs> 아, 이 친구가 개구나. 나는 소나가 좋아. 말 못하는 <laughs> 생체 스피커라니요. <laughs> 우리 소나 그렇게 부르지 말아요. 아, 식물이 인간화된 거예요? 오, 얘는 구미호고. <laughs> Made in Korea. 아, Made in Korea 좋지. 식물이랑 여우랑. 그럼 나 여우로 갈래. 벨베스. 다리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얘 처음 봐. 얘는 알긴 알거든요? 아리랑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춤춘 거 봤어. 아, 얘 사람이 아니야. <laughs> 공어 가오리래. 여왕님이 멋있긴 한데 여왕님을 집에 들이면은 왠지 수발 들 것 같죠? 수발을 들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여왕님은 집에 들이지 않겠습니다. 노틸러스랑 브라움. 브라움은 이제 맨날 자기 미드라고 하는 애. <laughs> 브라움만 미드라고. 남의 집 문 털이. 잠수부. 남의 집 문을 털어요 얘가? 좀비 사태 땐 좋겠다. 아, 이거 문이야? <laughs> 방패가 아니야? 왜 남의 집 문을 뜯어오고 그래? 아, 오른이 만든 문이야? <laughs> 그러면은 얘를 우리 집에 들일 순 없겠네요. 우리 집에 이미 오른이 있어가지고 <laughs> 브라움을 데려가면 오른이 개빡치겠죠? 노틸러스를 <laughs> 데려가야겠는걸? 녹턴이랑 베이가. 베이가는 근데 뭐 해줘요? 그냥 잼민이야? 베이가는 뭐 해주는 거 없이 내가 얘 데리고 한 삼 일에 한 번씩 키즈카페 가줘야 되는 거야? 베이가가 잼민이라 그랬거든요? 악당 호소인이야. <laughs> 히키코모리 중이병 말기. 아, 그러면 얘랑 녹턴이랑 같이 있으면 베이가 환장하겠는데? 녹턴 멋있잖아. <laughs> 딱 봐도 포스가 나 암살자요 하는 중이중이한 느낌인데 베이가가 보면 환장하겠네. 베이가는 왠지 피곤할 것 같아. 맨날 나 되게 무시무시한 짓을 저질렀다 하면서 나와서 봐라 인간하고 나가보면은 바닥에 레고 잔뜩 깔려있고 <laughs> 그러면서 어디 이 지뢰밭을 지나와봐라 그러고 막 날뛸 것 같으니까 녹턴으로 갑시다. 얘 너무 피곤해. 아리랑 가렌이랑 붙으면은 가렌은 이길 수가 없죠? 아리가 압승하지? <laughs> 여우는 노래도 불러준다고요. 그러니까. <laughs> 가렌이 할 줄 아는 거는 물구나무 서서 내가 대륙을 들었다 밖에 못하잖아. 아리로 가자. 나르랑 이렐리아. 나르가 아까 무서워진다고요? 얘 화나면 커진다고? 나르가 그런 애예요? 메가나르? 어, 되게 막 커지네? <laughs> 대빵 커지네? 집에 문지기로 쓰기는 좋아 보이는데? 귀엽긴 해. 근데 화나게만 안 하면 귀여울 것 같긴 한데 분노 조절 장애라는 점에서 이미 글렀죠? <laughs> 이렐리아로 가자. 자, 모데카이저랑 오른이랑 비교했을 때 누가 더 집에 있으면 든든한가? 오른은 근데 집에 못 들어오니까 일단 <laughs> 집에 들어올 수 없다는 점에서 마을 사람들한테 민폐거든요. 이거 집 앞에 있으면? 그렇다고 얘가 집을 함부로 증축하면은 땅 주인한테 소송 걸릴 수가 있어요. 후자는 히키코모리고 전자는 일 대일 최강이에요. 얘를 보디가드로 일단 쓰자. 케이틀린이랑 아칼리랑 경찰이랑 닌자라 그랬거든? 요즘 시대에 닌자가 아까 녹턴이 있으니까 굳이 닌자까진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케이틀린으로 가자. 경찰이 하나 정도는 내 백으로 있어주면 좋지. 요릭이랑 애니랑 놓고 보면은 애니가 괜찮은 앤가? 애니도 어린애라서 얘도 데리고 키즈카페 가줘야 될 것 같은데? 얘는 그리고 곰인형을 겁나 크게 만드는 능력이 있어가지고 잘못하면 집이 끝장나요. 아 근데 나 이 주령이 내 집에 돌아다니는 게 너무 싫은데? 그래도 나중에는 얘가 탈락할 거니까 요릭을 일단 올리자. 노틸러스랑 질리언이랑 하면은 질리언이죠. 질리언은 비트코인이 있고 노틸러스는 그냥 배밖에 없거든. 그러면은 질리언이 이길 수밖에 없는데? 쓰레쉬랑 소나면은 소나야. 자, 벌써 팔 강이 됐네요. <laughs> 우리랑 모데카이저인데 드디어 이 주령이 떨어져 나가고 모데카이저가 올라갑니다. 너무 너무 <laughs> 이건 너무 고역이야. 둘 다 이쁜데? 둘 다 아름다운데? 어떡하지? 어느 쪽이 조금 더 나한테 이득이 될까? 네, 이렐리아는 집에 돈이 많다 그랬거든요? 소나도 연예인이라 <laughs> 돈이 많아요? <laughs> 추정 자산으로 싸운다 이제. 소나가 더 성격이 좋을 것 같아. 이렐리아한테는 미안한 말인데 소나가 조금 더 성격이 유순할 것 같아. 녹턴이랑 아리랑 있는데 녹턴도 있어야 되는데 나 괴롭히는 사람들 암살시켜야 되는데 소나랑 아리랑 해서 연예인 그룹을 만들자. 소나가 작곡하고 <laughs> 아리가 노래해서 돈 벌자. 연예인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차리는 거야. 자, 여기서 이제 질리언 올라가서 자, 그러면은 지금 질리언이랑 아리랑 소나랑 올라왔거든요? 끝났다. 질리언이랑 아리랑 소나랑 모데카이저 올라왔어요. 끝났다. 질리언으로 과거 돌아가서 비트코인 사고 비트코인으로 엔터테인먼트 열어가지고 소나로 작곡하고 아리로 데뷔시켜서 모데카이저로 경호하면 딱 끝났다. 야, 깔끔하게 끝났네요. 이렇게 완벽한 엔딩이 따로 없다. 롤 챔피언 월드컵 엔터테인먼트 사업 엔딩으로 끝났습니다. 재밌었다.